아, 대뎀이신가 혹시? 종댐. 종댐 좋지. 요즘 같은 시대에 종댐 너무 좋아요. 무기라서 또 더 좋은 것 같습니다. 2종 3뎀 쓰시네. 와, 뺄 게 하나도 없어. 뺄 게 없어. 피뻥을 좀 가져갑시다. 또 MP 비례해서 데미지가 좋아지잖아요. 그죠? 메서풀 있어가지고. 됐다. 완벽했다. 빌드업 완벽했죠? 피뻥 한번 써주고. 아, 안돼. 어머? 그렇지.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들. 죄송해요. 이 남캐여가지고 안 보이네. 일격필살이나 보스 슬레이어 들고 올 걸 그랬나? 굉장히 근본이 있으시네. 만통이 1번이잖아요. 그죠? 왜 안 눌려? 그래서요. 저도 1필 가져오려고. 1억 정도는 쳐줘야. 아, 근데 요즘에 6앱솔 자체가 맥댐을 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요즘 무기부터 가는 게 대세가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원기 써주고. 내면. 아, 뭐야. 얘 왜 여기 있어? 깜짝이야. 내면 간줄. 이거 못 깨면 풀피 되거든요. 아, 그렇지. 어머, 어디 있니? 아, 왜 안 눌려? 극딜 간다. 보여줄게. 극딜. 원기 딱 써주고. 원기 때 또 게이지가 안 달거든요. 아유, 자꾸 왔다 갔다 하네. 아까 진짜 바빠요. 예. 또 그게 매력이에요. 안 바쁘면 또 매력 없잖아요. 이거 죽으면 무적됩니다. 죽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내가 죽는 거 아니겠지. 사실 이게 파일 안 끼면 죽긴 하거든요. 깨버렸죠.
아, bind 가져올걸. Bind 지금 가져올까? 이거 같이 맞아주셔야 되는데. 아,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5초니까 조금 기다렸다가 여기서 하고 bind를 딱 써줍니다. 우리 메린이 절대 지켜야 됩니다. 거울 깨주고, 거울 깨주고, 극딜, 극딜, 극딜. 좋았다. 깔끔했다. 다 박혔다. 다 박혔고 만통을 쓸 때가 왔는데. 그렇지. 공반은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쿨타임이 있어가지고. 뭐야, bind를 누가 쓰셨는데? 대박. 지금 타이밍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쓰셨습니다. 공반이에요. 안녕히 가세요. 아, 언데드 걸려가지고 이거 쉽지 않거든요. 화이팅! 여러분 생존만 해주세요. 어머, 언데드 언제 풀리지? 자, 언데드가 상당히 아프거든요. 아우, 머리 한 번 더 넘어가. 오! 거울이 안 깨졌어? 잠깐. 세상. 괜찮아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요. 괜찮아요, 여러분들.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아, 2열. 25초. 아이, 극대 써, 그냥. 때려 박아. 그렇죠. 살았어요. 아, 살았으면 됐어. 아, 됐어, 됐어. 아무것도 안 보여서 그런가? 아, 잠깐만요. 어우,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정신이 없습니다. 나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아, 깼으면 됐지. 다른 사람 캐릭터로 홍보하기 개꿀이다.
아, 근데 이 굶찜이가 느낌이 좋아. 때리는 맛이 있어요. 아, 제발 머리 좀. 모자만 잘 걸리면 좋겠다. 어우, 좋았다. 그렇지, 이렇게 bind를 잘 걸어주신다니까. 어디서 좀 놀던 분이에요. 1억이 떠버리잖아, 모자 바뀌니까. 그죠? 저요? 아니요, 저는 쭈구리. 이제 여기서 분열합니다. bind를 너무 잘 걸어주셔, 다들. 풀딜 넣으라고. 딱 분열했을 때 극딜 때려주면 진짜 야무질 것 같다. 어머 어머어머 어머어머 어머어머. 빡세네. 쉽지 않네. 지금 전략은 뭐냐면 하나 녹인 다음에 피를 조금씩 깎는다는 마인드. 극딜 때려박는다는 느낌. 아, 너무 나 죽으면 안 돼. 오히려 좋아요. 이렇게 또 깨면 되거든요. 모자가 없으면 극딜을 박을 수가 있어요. 오히려 죽어요. 옛날에 모자작이라는 걸 좀 했었습니다. 거길로 끌고 가시면 조금 곤란하긴 한데 괜찮아요. 원기로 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분열 때 혼내주도록 할게요. 원기 써주고, 아이고 아이고, 또 이거 변신을 자꾸 풀어버리네. 끝났죠? 얘도 끝내면 딱이에요. 알맞게 끝납니다. 피버 필요 없어요. 갑자기 체력이 많아졌네. 이런 피버 써야죠. 어쩔 수 없어요. <clears throat> 예, 괜찮아요. 모자 작한 겁니다. 자연스럽게. 제발 딜이 안 될 것 같아요. 이번엔 안 되고 다음번에 끝내자. 여기서 극딜 한번 딱 조져주고, 끄고가 극딜이죠. 어디 가니? 아, 이런 원기 써야죠. 진짜 이렇게 깨기가 힘들었냐? 진짜로? 피해를 쉽지 않은 놈이었네. 벨룸이 굉장히 힘든 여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벨룸은 좀 집중을 해야 돼서 여러분들. 아우씨, 아우, 후딜 개빡치네 진짜. 수할 때도 후딜 때문에 가끔 죽거든요. 보라구체 때. 어머, 잘 가고. 들어가야 되죠. 그렇지, 들어가야지. 좋았다. 이제 침 뱉을 때 됐거든요. 야, 얘 피할 데가 없잖아. 아이씨, 너무하잖아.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무적길 한번 살아주고. 아, 뭐가 날라오는데 밑에서? 그래. 어씨. 어머머머. 그렇지. Yes. Yes. 죽어요. 아유, 씨, 개 같은 거 진짜. 아, 제발 때리게 해줘, 제발. 그렇지. 아, 이거면 됐어요. 아, 만족해요. 저의 혹시 다급함이 느껴지십니까? 왼쪽이네요. 그렇지, 그렇지. 어쩐지. 아, 스턴은 뭐야. 데카웃이요? 아, 절대. 네버. 절대요. 지금은 또 가능성이 있을지도. 안 보여가지고. 꼬리 피해주고, 뭐가 올라오고, 그렇지. 제가 신의 컨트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마로 단련된 컨트롤. 독댐 뿜을 거거든요. 그쵸? 아, 데카웃 한다니까 갑자기 긴장되잖아요. 후후! 마무리는 멋있게. 마무리는 멋있게. 후후! 까비. 깊숨? 진짜로? 리얼? 진짜로?
봐봐요. 되잖아요. 예, 어렵지 않습니다.